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오늘 우리 루루 털 깎으러 왔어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털을 다 밀어주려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중고스창입니다. 중고스창 애완견 매장이 많아요. 여기 근처에. 보시면은 길 건너편에도 다 애완견 샵들이 많고요. 개 병원도 이렇게 여기 다 있고요. 지금 이제 연길은 이렇게 이제 보도블록을 다 공사 중입니다. 어딜 가나 지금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루루를 털 깎고 계시는데, 조선족 사장입니다. 총애우가. 총애우가. 여기가 조선족 분이 하는 애완견 샵이에요. 지금 여기 애완견 샵을 보면은 대부분 그 한족 분들이 많이 해요. 저기도 루루 같은 것 있네요. 이 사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작년에도 왔고 지금 올해도 다시 와가지고 하고 있어요.